취창업률은 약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야, 야, 정말 대단한데요?
단순히 경기도뿐만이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현업에서 많이 종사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지금 경기해양인력양성센터에 왔거든요. 야, 근데 정말로 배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첫 번째로 오셔야 됩니다. 배에 대한 모든 이런 수리 정비에 대한 부분을 한 곳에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해양인력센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수자원 환경산업진흥이 주관하는 해양 레저 선박의 전문 정비 인력을 양성하는 교육기관입니다.
아, 네, 그렇네요.
예.
이 기관에서 하는 게 뭐 첫 번째 어떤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는 그 레저 선박과 관련된 정비를 하는 교육을 하고 있고요.
네.
크게는 이제 해상 엔진이라고 해서 선내기 엔진, 선외기 엔진 두 가지 부분에 대한 교육을 하고, 그리고 레저 선박의 그 선체 FRP 부분에 대한 교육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뭐 배에 대한 모든 걸 다 하고 있네요.
네.
오, 네.
그 저희가 교육장을 두 군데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해상 엔진, 선내기 엔진 교육은 김포의 아라마리나 내에 진행 교육장이 따로 있고요.
아, 네네네. 아, 네. 김포 아라마리나요? 예, 예.
선외기 엔진은 안산의 경기 티피에 별도의 교육장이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그래서 교육생들이 오시게 되면 전문 교육장, 전문 공간에서 다양한 엔진들을 함께 보시면서 그리고 경험하면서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아, 네, 그렇네요. 야, 지금 여기 보니까 양성센터, 어, 여기 지금 뭐 해외 뭐 이런 지도 그림에, 야, 이거를 지금 좀 보고 있는 건데, 취창업 현황이라는 거를, 이거를 좀 설명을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저희는 단순히 교육 과정에서 머물지 않고요.
네.
저희 교육생들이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현업에 종사할 수 있게끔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십육 년부터 작년까지 다년간 교육생들을 배출을 하고 취창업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린 결과 취창업률은 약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노. 네네네네. 네. 야, 야, 정말 대단한데요?
단순히 경기도뿐만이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현업에서 많이 종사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아, 네. 야, 이거를 좀 젊은 사람들이 이걸 배워가지고 어, 이 인수까지 받는다 하면 이 취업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이런 교육 기관인 것 같습니다.